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네발 자세에서 근력 운동 들어가 볼게요. 자, 먼저 네발 자세 킥 일곱 번 찰게요. 둘, 에이, 셋. 부드럽게 아랫배를 등으로 밀어내면서 엉덩이를 단단하게 조여서 무릎을 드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킥. 머리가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돼요. 내려놓고 그대로 이번에 옆으로 clam 동작 해볼게요. 옆으로. 이때 중둔근을 단단하게 강화시켜요. 중둔근은 우리 몸 옆에 붙어있는 측면에 있는 궁둥이 근육인데요. 지금은 중둔근의 후면 부위, 바깥쪽에 있는 부분을 부드럽게 조여주는 동작이에요. 반대쪽 일곱 번 차올려 볼게요. 마찬가지 허리가 바닥으로 꾹꾹 눌리고 배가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몸통을 유지하면서 킥을 차주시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Clam 동작 연결해서 가볼게요. 기존에 누워서 했던 동작에서 네발기기 자세에서의 들어가는 동작이죠. 몸통의 안정화를 지키며 할 수 있는 clam 동작이에요. 이번엔 옆으로 누운 자세로 가볼게요. 사이드 플랭크 자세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엉덩이를 들고 무릎을 앞으로 front knee kick, 그대로 힙을 조이며 뒤로 백 킥. 다양한 머슬을 쓸 수 있는 동작인데요. 앞쪽에 있는 고관절 굴곡근과 그리고 뒤쪽에 있는 대둔근을 사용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 사이드 플랭크 자세에서의 clam 동작 한번 가볼게요. 이때 지지하고 있는 어깨, 그리고 제가 손에 쥐고 있는 이 골반이 많이 흔들린다면 골반과 어깨 안정화가 많이 떨어지신 분들이겠죠. 규칙적이고 안전한 운동을 통해서 이렇게 무리 없이 몸통을 강화시키는 운동들을 꾸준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대쪽 끝까지 노력해서 해볼게요. 사이드 플랭크에서 front knee kick 일곱 번 차볼게요. 측면에서 지지하고 있는 근육들, 그리고 움직이는 다리 쪽에서는 고관절 굴곡근과 신전근을 이용하는 동작이에요. 마찬가지 측면을 지지하면서 clam 동작, 설명드렸던 중둔근, 대둔근을 함께 사용하는 동작이에요. 이 근육이 약화되면 걸어다닐 때 다리가 삐걱삐걱 옆으로 빠지거나 허리의 통증을 유발시킬 수 있어요.
오늘 했던 운동들 다시 한번 근육으로 들여다볼게요. 먼저 대둔근, 커다란 궁둥이 근육이죠. 허리 아래쪽에서 열심히 허리를 받치고 있는 근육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 다음 clam 동작에서 쓰여졌던 중둔근, 안쪽에 있는 근육이에요. 중둔근은 몸이 삐딱하게 골반이 옆으로 빠지는 것을 방지해주기도 하고요. 몸을 똑바로 위로 세우기 위해서 옆에서 보초를 서고 있는 근육이기도 해요. 보통 이 근육이 약화되어 있는 분들은 허리 주변 근육들이 더 많은 일을 해서 허리 주변 근육들이 과사용돼서 훨씬 더 허리 통증을 유발하기가 쉬워요. 그리고 사이드 플랭크 시에 받치고 있던 옆에서 쓰고 있던 복횡근, 외내 복사근들, 그리고 측면에서 쓰고 있는 모든 측면 근육들, 굉장히 복합적으로 근육이 지지대를 만들고 사용했던 운동이에요. 근육을 확인했으니 한 번 더 이해하면서 운동 동작 해볼게요.